밑그림을 그리실 때는 가는 펜으로 해주시면 나중에 틀리더라도 내가 실수를 하더라도 굵은 펜으로 한 번 더 어둡게 해주면 가는 펜으로 해준 게 약간 실수가 감출 수 있겠죠. 실수를. 바나나도 각진, 각이진 원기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왼쪽에서 빛이 오니까 오른쪽 더 어둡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딱 처음에 밑그림을 그려놓고 나면 얘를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 막막하시죠? 그럴 때는 어두운 데를 먼저 해주세요. 위로, 여기가 어둡고 위로 갈수록 밝아지니까 이렇게 손 풀고 해야 되는데 처음에 이제 책상에 앉아서 뭔가 해보겠다 그럴 때는 손을 좀 푸시고 A4 종이나 뭐 이런 아무 종이에 선을 막 그리세요. 그러시면서 손 풀기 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꺾였으니까, 근데 얘 그림자가 졌으니까 조금 더 어둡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살짝 꼬였으니까 요 꼬인 부분 여기 어둡게 해주시고, 여기 밑으로 왔으니까 여기 또 어둡게 해주시고, 여기 좀 밝아야 꼬인 느낌이 납니다. 이런 데는 약간 두께 표시, 껍질 표시 해주시고, 껍질의 두께. 여기 밑에는 더 어둡겠죠. 여기 처음에 조금 얘를 그려야 되긴 하는데 겁난다. 그럴 때는 어두운 면 먼저 하라 그랬잖아요. 지금 이제 계속 어두운 면 먼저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딱 각이 진 부분이니까 어두워져서 서서히 밝아지게. 요 꼭지 부분은 직선보다는 약간 곡선적인 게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주시고, 그래서 여기서 어두워져서 서서히 밝아지게. 그 다음에 여기는 꺾인 부분이니까 조금 더 해주시고요. 그러니까 펜선을 할 때 연필이나 똑같이 어두운 부분은 선이 많이 가면 어두워지겠죠. 생각하셔서 여기가 어두운 부분 중에서도 여기가 조금 더 밝겠죠. 여긴 좀 빛과 멀어져서 살짝 어두워지고, 그러니까 어두워져서 밝아지고, 여기 꺾인 부분 어두워져서 밝아지고, 이쪽으로 올수록 여기에서도 여기 확 꺾였으니까 여기 어두워서 이렇게 밝아져서 약간 이쪽은 반사광 느낌 해주시고요. 여기는 더 어두우니까 선을 동글동글한 선을 쓰셔도 되고, 이렇게 사선 느낌의 이런 거 해주셔도 되고. 그럼 이제 여기가 조금 더 어두우면 좋겠죠. 이제 펜선 긋는데 조금 두려움이 조금 사라졌죠. 그러니까 펜을 들고 연필을 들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시작하시면 되는데 그 시작하는 그 시점이 조금 어려운 거죠. 하시다 보면 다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한 선만 그으면 됩니다. 한 선만 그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운동할 때도 그러잖아요. 그냥 신발 신고 나가기만 해라. 운동을 안 해도 된다. 첫날은. 그 다음날 되면 또 운동화 신고 나가다 보면 조금 조금씩 하게 되잖아요. 그런 원리랑 비슷한 것 같아요. 여기도 요 밑에가 좀 어둡겠죠. 여기가 어두워져서 밝아지고, 여기도 어두워져서 밝아지고. 그렇지만 이면보다는 이면이 더 어둡죠. 그러니까 이면보다 조금 밝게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가 꺾인 부분 밝고, 긴 선도 써보시고 구불구불하게 춤추듯이.
됐습니다. 여기 이제 밝아졌어요. 밝아진 거 하기 힘드시면 가는 펜으로 해주시면 돼요. 여기 조금 어두우니까 조금 더 해줄게요. 그러니까 가는 펜으로 여러 번 하셔도 되고 굵은 펜으로 조금만 해주셔도 되고 0.1로 10번 했다. 그럼 0.2는 한 5번만 해도 되겠죠. 선은 같은 방향으로 계속 하는 것보다는 방향을 살짝 바꾸시면서 느낌이 조금 다르죠. 조금 더 단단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서 위로 갔으면 이번에는 위에서 밑으로 오는 선. 그러니까 선을 다양하게 써보세요. 이렇게 펜화를 그리시면서 하다 보면 선을 긋는데 자신감이 생기죠. 그리고 내가 원하는 선을 또 그릴 수도 있고. 얘도 잉크가 마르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단 몇 초라도 조금 간격을 두시면서 하시면 겹쳐서 뭉친다고 해야 되나? 얼룩 이런 거를 조금 방지할 수가 있죠. 해주시고 여기도 밑으로 올수록 여기 조금 어둡게 하시면서 결이 있잖아요. 결. 이런 결 살짝 살려주셔도 돼요. 이렇게 하셔서 결을 처음에 조금 넉넉하게 그리시고 하시다 보면 점점점 메꿔지거든요. 그래서 그 옆에를 조금 어둡게 어둡게 해주면 이 결이 하얗게 남겠죠. 여기도 꺾였으니까 두께 부분 살짝 남겨놓으시고요.
연필이면 지울 텐데 지울 수가 없잖아요. 조금 더 신경이 쓰이네요. 해주시고 여기 좀 밝으니까 밝은 거 할 때는 지금 0.05로 하고 있는데 밝은 데 할 때는 눕혀서 하시던지 아니면 0.03 이렇게 해서 좀 밝게. 펜을 쓰실 때 약간 각도를 눕히면 얘가 잘 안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생각하셔서 눕혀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 더 가는 펜으로 하셔도 되고. 여기도 살짝 두께 남겨놓으세요. 이렇게 여기도 결이 있잖아요. 결 조금 이렇게 남겨놓으시고 여기도 남겨놓으시고 여기도 남겨놓으시고 결 사이 남겨놓으시고 이렇게 밑에 어두우니까 조금 더 어둡게 해주시고 진한 펜으로 마무리 해줄게요. 그다음에 이렇게 올라오니까 여기 올라오는 부분 살짝 밝아져서 여기 제일 밝으니까 밝게 해주시고 이렇게 결 따라서 이렇게 결이 잘 안 된다 그러면 처음에는 이렇게 넓게 넓게 해주세요. 넓게 넓게 해주시고 이제 그 사이사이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나중에 결이 잘 안 살면 화이트 젤펜으로 쨍한 곳 해주시면 돼요. 이제 밝은 면 해줄게요.
밝고 여기 내려오니까 어둡고 여기 살짝 반사각 남겨놓으시면 얘랑 얘랑 거리감 생기면서 입체가 더 살겠죠. 안 될 때는 이렇게 점선으로 해주셔도 됩니다. 여기도 살짝 각도 바꿔서 이렇게 내려온 부분 각도 바꿔서 해주시면서 이게 밑으로 갈수록 이렇게 위보다는 아래가 조금 더 어두우니까 약간 삼각형식으로 명암이 이렇게 가면서 여기 밝게. 펜화는 정말 시간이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오돌도돌하게 해주시고 여기도 결 살려주시고 여기는 반사각 조금 주시고 여기도 결을 남겨놓으시고 결 남겨놓으시고 여기 밑에 부분 조금 살이 통통 하시면서 형태가 조금 이상한 부분은 고쳐 가시면서 하시면 돼요. 형태는 그림이 끝날 때까지 계속 신경 써야 된다 그랬죠.
바나나가 보면은 몸체도 보면 이렇게 가로 이런 선이 있어요. 자세히 보면 요 골을 쫓아서 자세히 보면 이렇게 들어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이런 선이 살짝 있거든요. 그런 것도 해주시면 좀 더 실감나게 하얗게 보이기도 하고 그냥 이렇게 해주시면서 밝은 쪽은 이런 세밀한 선이 보이지도 않아요. 이렇게 끝에 해주시고 그래서 군데군데 좀 쏙 들어간 데가 있어요. 이렇게 여기는 조금 더 많이 어둡네요. 그런 거 해주시고 조금 자세하게 처음에는 선을 간격을 넓게 넓게 쓰시다가 점점 점점 좁은 선으로 짧은 선으로 해주시면서 어두운 곳 자세하게 표현해야 할 부분 이런 데 찾아서 해주시면 되죠. 여기도 살짝 보이고 보이다 안 보이다 이렇게 결 따라서 이런 모양이니까 그래서 요 끝에 살짝 진해지면서 여기도 사실은 삐뚤빼뚤빼뚤빼뚤빼뚤빼뚤빼뚤 여기도 그런 껍질에도 그런 무늬가 있어요. 무늬. 가로선으로 들어갔다 나왔다 이렇게 이 무늬로 들어가고 나오고 이런 거를 표시도 해줄 수 있습니다. 선이 자연스럽게 갔느냐 많이 휘어졌다가 나왔느냐 이거에 따라 여기도 밝은 부분 이런 선 양각이 있으면 음각이 있겠죠? 그러니까 여기가 선이 있으니까 껍질에도 선 모양이 있겠죠.
그래서 가로선 무늬가 있구나 이런 느낌 해주시면 되고, 여기 조금 더 어둡게. 가장 어두운 부분 찾아줄게요. 또 이런 선. 해주고 가장 어두운 부분 해줄게요. 붓펜으로. 항상 마무리는 붓펜으로 하네요. 이렇게 하고 여기 반사광 살짝 남겨놓고 가로줄 무늬가 너무 굵으면 중간 펜으로 조금 더 해주셔도 됩니다. 어색하지 않게. 열심히 그림 그리다 보니까 얘기하는 걸 까먹었네요. <laughs> 이렇게 실수해놓고 멀리서 보면 또 부족한 부분이 또 보여요. 그런 거 조금 더 보완하시면 더 예쁜 아주 그냥 정교한 바나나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도 자신감을 가지고. 제가 오늘 오면서 라디오에서 아모르 파티? 그걸 들었는데 가사 내용이 그게 있더라고요. 어제보다 오늘 더 나아지면 되는 거죠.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나아지겠죠? 가만히 있으면 나아지진 않죠. 그만큼 또 해야죠, 무언가를. 예뻐요. 항상 그림을 그리고 나면 아쉬움이 남죠. 아, 이거 조금 더 할걸. 이거 조금 더 관찰해서 할걸. 근데 이미 펜은 지울 수가 없으니까 꼭지에 살짝 무늬도 해주시고.
여기가 엄청 어둡네요. 부족한 부분 있으면 더 찾아서 해주세요. 긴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